오, 소름. 와, 저게 뭔가요? 좀 더 막 움직여요 지금. 와, 두께를 보니까 와, 사이즈가 자, 어마어마해요. 어마어마하게 커요. 지금 이거 7.4 찾으러 다니시는 분들이 보면 이거 참 이거 왜 <laughs> 필요도 없는 제 눈에는 이렇게 잘 보일까요? 이런 친구들이 어쩌다가 한 번씩 조금 높은 지역으로 오면 이렇게 오래된 친구들이 보여요. 와. 아, 도망가지 않고 경계하고 있습니다. 저를 지금 쳐다보고 있네요, 지금. 제가 이 친구를 못 봤으면 제 머리 위에서 이 친구가 이러고 있을 것을 생각하니까 와, 소름 돋습니다. 소름 돋아요. 자, 이렇게 있다가 확 달라들고 그러진 않겠죠? 아, 갑자기 소심해졌습니다, 지금. 보통 이런 큰 절벽 바위, 이런 바위 같은 데 있는 곳, 이런 곳에서 이 7.4를 한 마리를 발견을 하면 어쩔 때 보면 또 큰 친구가 또 있더라고요. 옆에 근처에 또 있어요. 그런 경우도 봤거든요. 저쪽에 가면 또 있을까요?
조심히 또 이동을 해야겠어요. 후. 자, 원래 가려고 했던 자리 말고요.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서 돌아가야겠습니다. 이런 바위 같은데 이런 근처에는 뭐 거의 있다고 보면 됩니다. 이렇게 지금 독사들이 많이 가죠. 예. 이 친구가 이렇게 움직여주면 좀 이렇게 막 움직이는 친구들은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거든요, 사실. 그런데 이제 움직이지 않고 이제 가만히 있는 애들, 그런 친구들은 좀 위험하죠. 그런 친구들이 사실.